안녕하세요, 베델 가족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어요? 아, 오늘 저의 복장이 좀 생소하시죠? 아, 예수님의 어, 분장과 복장을 했습니다. 어, 이 장소에서 어, 지난 수요일과 목요일 어, 유치부의 여름 성경학교가 열렸습니다. 어, 함께 하나님 말씀 배우고 찬양하고 이 장소에서 운동회도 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때 예수님 분장을 어, 하고 어린이들을 위해서 어, 축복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어, 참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지난 삼 주 동안 어, 우리 유스그룹과 초등부 그리고 또 유치부까지 모든 여름성경학교와 비비에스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어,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주간 어, 저희들 더욱더 이 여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성전에서 예배하기를 어, 소망합니다. 아, 특별히 양성구 목사님께서 치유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시편의 귀한 말씀을 어, 전해주십니다. 그리고 성곰솔 집사님께서 은혜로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데요. 우리 함께 현장 예배에서 온라인 예배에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예수님의 사랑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